혼란스러워할 수 있단 말이야.
바이.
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정리를 해서 이제 공지를 해야 하는 거야. 알겠어?
아, 너무 피곤해. 오늘 하루 종일 일하고 퇴근도 못하고 너무 힘들다.
많이 힘들었겠네. 잠깐! 기다려봐. 나 피로회복제 있어. 이거 먹어.
아니지. 피곤하면 집에서 어, 맛있는 거 먹고 쉬어야지. 피로회복제 필요 없어. 야, 이거 먹는다고 피로회복이 되겠나? 피로회복하려면 여기 가야 된다.
같이 갈래? 어? 같이 갈래?
그래.
피로회복 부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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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환영합니다.
할렐루야.
아멘.
오늘은 피로 회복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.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. 이 바카스로 우리의 피로는 회복이 될 수 있지만 우리의 삶이 회복되지는 않습니다. 우리의 삶은 주님의 보혈로 회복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.
아멘.
그것이 바로 피로 회복입니다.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보혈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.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. 주여!
네, 효과가 확실하지?
응. 나 완전 진짜 은혜 받았어. 완전 좋았어.
나도 완전 좋았어. 역시 피로회복에는 부흥회가 짱이더라. 그래서 언제까지야?
십일 일부터 십오 일 금요일까지. 매일 있어.
아, 그러면 나는 매일 참여해서 완전한 피로회복을 누릴 거야.
나도!
나도! 매일매일 가는 거야!
고난주간 부흥회
특별 저녁
피로회복
모두 함께해요!